업장이 소멸될 때 오는 세 가지 기적. 당신의 삶이 보이지 않는 짐에 묶여 같은 자리를 맴돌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시나요? 바로 당신의 업장이 던지는 그림자입니다. 이 업장을 소멸할 때 마음에 찾아오는 놀라운 변화 세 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변화, 지독했던 자기 비난이 따뜻한 용서로 녹아 사라집니다. 후회라는 쇠사슬이 풀리고 진정한 자신을 되찾습니다. 두 번째 변화, 꼬였던 인간관계의 실타래가 저절로 맑아집니다. 나쁜 인연은 정리되고 단단한 평화가 당신을 감쌉니다. 세 번째 변화, 막힘없는 자유로운 삶의 에너지가 폭발하듯 솟아납니다. 욕심과 미움으로 낭비되던 에너지가 해방되어 삶이 자연의 순리대로 술술 풀리기 시작합니다. 이 지혜의 말씀을 당신의 것으로 받아들이세요. 번뇌를 놓는 발언과 함께 이 변화를 오늘부터 느껴보세요.